정부가 결국 전세 대출까지 막았습니다. 이유는 갭투자와 전세 사기 차단. 그런데 피해는 누구 몫일까요? 9·7 대책 이후 수도권 1주택자의 전세대출 한도는 3억 원에서 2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다주택자는 아예 대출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전세 퇴거자금 대출도 1억 원 한도로 제한됐죠. 정부는 전세를 줄이고 월세 공공임대로 전환하겠다는 구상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문제는 현실입니다. 서울 전세 중위값은 5억 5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강남은 6억이 넘고 수도권도 3억 5천만 원 수준이죠. 2억 원 대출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미 월세 비중은 사상 최고치인 62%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실수요자들이 월세 시장으로 내몰릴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집니다. 학계는 의견이 갈립니다. 전세는 내 집 마련의 징검다리라는 반론과 전세는 사기의 온상, 줄이는 게 맞다는 찬성이 맞섭니다. 확실한 건 이번 전세대출 규제가 한국 주거 시장의 중대한 전환점이라는 사실입니다. 과연 이번 대책, 집값 안정을 이끌 최후의 카드가 될까요? 아니면 서민들의 주거 불안을 키울 극약 처방일까요?